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이 추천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자, 4CS, BCNC, 진양폴리, 그리고 ISC 이렇게 총 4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를 해드릴 건데, 자, 모두 다 여러분들 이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인 만큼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많은 도움 될 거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이 4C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전자계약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죠. 자, 근데 이거와 관련해서 우리나라 윤정부에서 이 디지털 플랫폼 정부를 내년도에 추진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슈로 볼 수 있는 종목이죠. 이슈로 이제 내년부가 기대감을 이제 갖고 있는 거고, 당연히 이제 이 정책이 이제 내년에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올 하반기부터는 들썩일 수밖에 없다. 언제까지? 내년 상반기까지. 앞으로 기간적으로는 대략적으로 3개월인데 이 3개월 기간 안에는 분명히 여러 번 최소 3, 4회 이상 급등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의 진화 흐름을 보면 이렇게 급등을 할 수 있는 이런 변동성, 이런 끼를 갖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근데 잘 보시면, 자, 이렇게 거래 대금이 터지고 그 이후에 이렇게 조정이 나왔지만 이탈한 자금은 하나도 없습니다. 인위적으로 주가만 다운시켰다. 자, 그리고 이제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 번 더 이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뚫어버리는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나오기 시작을 했죠. 이런 건 전형적인 여러분들 세력의 눌림목 패턴이에요. 자, 이런 종목은 이 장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강하게 뛰어올리고 조정을 또 줍니다. 자, 보시면 음봉 나오고 있죠. 이렇게 조정을 주고 여기서 안 움직이다가 다시 한 번 더 날아가는 거죠. 여기서 왜 안 움직입니까? 개미들 털어내는 구간이에요. 왜? 여기서 이제 물린 사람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 빨리 나가란 얘기예요. 물량이 방해되니까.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날려버린다, 주가를. 지금 딱 정확하게 그 개미 털기 하는 구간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2주 전에도 지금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한 번 더 뛰어 올랐습니다. 하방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지지 확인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개미 털기도 하면서. 자, 근데 여기서 보면 거의 5주가량인데, 자, 이 기간 동안 테스트한 결과가 어때요? 하락하고 있나요? 아니죠. 이 기간 동안에 증시가 고꾸라지기도 했지만 이 종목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방향성 앞으로 올라가겠죠. 상승입니다. 투심. 그러니까 이제 심리적으로도 하방에 대한 이제 그런 우려감은 이제 완전히 없어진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난주에 거의 마이너스 20%에 준하는 조정세가 나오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번 주 다시 한 번 더 바닥 확인을 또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주에 어떤 흐름이 나올까요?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올라간 다음에 뉴스를 띄우면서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찾고 실시간 조회 순위에서 보고 하는 거예요. 항상 그때 사면 꼭다리잖아요. 왜? 이런 거, 이 구조, 이 구조. 개미털기에 당하고 물리고 손절하고 또 올라가고, 그러다가 사람들이 안 들어오면 그때 날아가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 매수해 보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4CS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대응 리포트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 안에 이 회사 관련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한 재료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자, 이 내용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꼭 큰 수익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제 다음 종목 BCNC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번에 이 세계 최초 반도체용 합성 쿼츠를 생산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 내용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이게 왜 급등을 하냐? 이제 양산을 막 시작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실적에 대한 이슈와 연결이 됩니다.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자, 종목을 볼 때 주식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슈, 또 하나는 실적이죠. 삼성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실적으로 가고, 이제 그 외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기타 잡주, 그리고 이제 사이드에 깔려있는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이슈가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뉴스를 보고 거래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한국 주식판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 뉴스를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활용에 이제 미숙해가지고 뉴스 보고 거래하다가 이렇게 꼭다리에 물리고 내려오면 손절하고 또 날아가고 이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시면 이 부분은 분명히 해결될 겁니다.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뉴스를 잡아가고 이 뉴스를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자, 그런 부분이 그 뉴스가 나오는 타이밍, 그리고 그 시점, 주가상 위치, 각각의 경우에 따라 뉴스의 의미는 달라진다는 거예요. 자, 이번 같은 경우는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 당연히 많은 분들 여기서 샀을 거예요. 근데 그 이후로 조정이 나오죠. 왜? 여기 물린 사람들이 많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저항 매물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 저항권을 구간으로 해서 이거를 급등해서 돌파를 했는데 조정이 나왔다. 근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탈이 나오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받쳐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는, 자, 지금처럼 그렇죠. 양봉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하방에 대한 투심이 되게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다시 한 번 더 상승으로 방향을 전환시켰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최소한 또 이 구간 이상으로 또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뉴스를 보고 한 단계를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때로는 그 다음 다음 단계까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는 제 영상 보면서 해결하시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돈이 이만큼 들어왔어요. 자, 이때와 동일하죠. 이때와 동일한데 지금 올려놓은 주가의 수준을 보세요. 이때는 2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근데 이번 경우에는 어때요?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21,000원을 넘기는 수준이 됐다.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식의 종목들을 볼 때 과거의 흐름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동일한 세력이 다시 이거를 갖고 흔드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자, 이렇게 자금은 들어온 흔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지는 과정, 여기까지 흐름을 볼 때, 자, 이탈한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돈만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돈만. 자, 이 돈이 과연 개인일까요? 아니에요. 개인은 이런 자금 못 내요. 이런 걸 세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한 게 세력이 아닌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나간 것도 없이 돈이 또 들어왔어요. 자, 뭔 얘기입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거대한 박스권이고 작업의 구간이었다. 이만큼의 영역이 이 위에 하나가 더 생길 거란 얘기예요. 이 위에. 저는 그러면 이 종목을 어디까지 흐름을 보느냐? 저는 이 종목이 다음 구간까지 형성을 하면 27,000원을 넘는 흐름도 이 과거 패턴상으로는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중요한 상황 속에서 생산을 추가적으로 시작을 했고 이제 실적의 반영이 내년에 이제 기대가 되는 거잖아요. 자, 실적은 뭐죠? 장기적인 우상향 모멘텀이에요. 날라갈 거란 얘기입니다. 지금도 시작이다. 아직 늦지 않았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이 급등을 언제까지 할 거냐? 자, 이 매진 물량을 넘어서는 물량이 또 나와야 돼요. 근데 그게 아직 없다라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상승 이어갈 거다. 자, 이 종목 매수해 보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BCNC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대응 리포트 보내드릴 건데 여기 안에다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제가 담아놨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꼭 큰 수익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이죠. 이어서 이제 진양폴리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건 여러분들 정치 테마주예요. 정치 테마주. 정치 테마주는 특성이 뭐죠? 어떤 회사인지 안 봐요. 실적 안 봐요. 오로지 이 정치 이슈로만 갑니다. 이게 정치 테마주의 특성이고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그만큼 무섭다. 그러니까 저희들도 이제 지인들하고 대화를 할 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정치만큼 어려운 게 없다. 그 누구도 확실하게 분석을 하고 그 누구도 확실하게 결론을 내리고 할 수 없는 분야가 이 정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무섭고 어려운 섹터가 또 정치입니다. 심플하기도 하면서도. 자, 이 종목은 이제 오세훈 관련주인데, 자, 메가시티. 최근에 이제 메가시티 계속 나오고 있죠. 김포 편입 관련해서도 이슈가 되고 있고. 자, 그리고 오세훈이 또 누구랑 손잡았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한동훈과 손을 잡았다는 얘기가 최근에 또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이 어떻게 되냐? 원래는 이 오세훈 시장 관련주인데 이게 한동훈과도 손을 잡았기 때문에 앞으로 한동훈 얘기가 부각되면 또 역으로 또 갑니다. 그럼 또 오세훈 관련주까지 움직여요. 당연히 한동훈 얘기로 오세훈이 부각되는 거는 한동훈 관련주가 조금 더 세고 오세훈 관련주는 요만큼 움직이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상승을 할 수 있는 정치적 모멘텀이 하나가 더 늘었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전통적인 오세훈 관련주에서 살짝 벗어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더 커졌다. 당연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투심이 되게 좋아져요. 투심이 좋아지기 때문에 툭 건드려도 바로 날아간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요만큼의 거래자금이 들어왔는데도 자, 이렇게 고점 갱신도 쉽게 합니다. 물론 윗꼬리를 만들었지만 이거는 이제 당연히 고점을 갱신했기 때문에 단기 차익 실현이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 여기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투심이 그렇게 이제 여리여리하기 때문에 살짝 건드려도 올라간다. 자, 요만큼의 돈만 있어도 이렇게 고점 갱신을 하는 종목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메가시티 얘기가 나오면서 한동훈 얘기도 다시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내년 또 4월 총선 얘기 나오고 또 이제 또 뭔 얘기가 또 최근에 눈앞에 이제 나올 거로 예상이 되고 있나요? 한동훈 관련해서 비대위원장 지금 이 얘기 나오고 당연히 이게 나오면 또 어떻게 돼요? 손잡았잖아요. 오세훈 얘기 또 나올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이제 오세훈 관련해선 프리미엄 하나 플러스 알파가 또 있죠. 지금 이제 현재 서울시의 이 폐렴 이슈, 그리고 이제 가장 심각한 빈대 문제 때문에 지금 오세훈 시장 계속해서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되면 이 문제를 해결했을 때 이 오 시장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의 지지율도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자, 이런 모든 부분들이 정치적인 영역에서는 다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게 다 이 저항을 돌파할 그 모멘텀이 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적을 보는 여타 회사들과는 조금 다르다. 자, 그래서 진양폴리는 그런 관점에서 이제 봐주시면 되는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뉴스 흐름의 방향성 그리고 이제 해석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오세훈 떴네 그런다 간다 이게 아니에요. 그 해석의 방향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은 저랑 같이 해결해 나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매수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진양폴리 남겨주세요. 자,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 리포트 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수많은 뉴스들 중에서 어떤 뉴스들을 봐야 이 종목을 핸들링할 수 있는지, 자, 이런 포인트 잡아놔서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꼭 챙겨가셔가지고 이 종목으로 꼭 대박 수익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ISC 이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제 기존에 계속해서 부각이 됐던 내용을 좀 살펴보면 DDR5 관련주로 움직임을 많이 보였습니다. 최근에 이제 당연히 반도체 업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외에도 또 이제 반도체 관련주기 때문에 업황에 대한 영향도 분명히 받겠죠. 내년도 D램 부분의 수요 성장을 주도한다. 뭐가? 이 DDR5가 이거를 주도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 관련주로 ISC가 움직이고 있잖아요. 내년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뭐에 대한 기대감이죠, 이건? 이건 실적이죠, 실적. 수요가 성장한다라는 건 그만큼 많은 물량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만큼 많은 실적을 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종목을 볼 때 이슈랑 실적이 있는데, 자, 실적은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이다. 이렇게 올랐다가 빠지는 이런 단기 모멘텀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올라간다. 계속. 그래서 이 31선은 이탈하지 않고 조정받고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하단에 이 매집 물량을 봐도 지금 이 조정 구간으로부터 지금 다시 한 번 더 들어오는 돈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거 흐름을 볼 때, 자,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돈이 계속해서 들어왔는데 아직 이거를 넘어서는 거래대금은 한 번도 안 나왔죠. 자, 이게 뭔 얘기입니까? 돈은 들어왔지만 이탈은 없다. 세력은 아직도 이 종목을 그대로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언제 청산을 할까? 최소한 이런 구간 이상의 물량이 터져줘야 팔고 세력도 이득 보고 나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신고점 갱신이 충분히 기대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황도 좋고 현재 반도체 섹터 자체가 한국 증시에 현재 메인 섹터로 자리 잡아가고 있고, 삼성이나 SK, 우리나라 시장을 주도하는 대형주들이죠.
자, 이 종목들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같이 올라갈 거다. 이 종목만의 D램 부분 수요 성장을 주도하겠다라는 이 이슈적, 실적 기대감 이런 부분도 있지만 이 업황 자체가 이 종목을 더 아래에서 더 세게 밀어줄 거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종목은 자, 이 구간이죠. 12만원 이상도 봐도 된다. 지금부터 잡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매수해 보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ISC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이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여기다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주목해야 될 포인트, 제가 이 내용들 대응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자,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큰 수익 꼭 얻어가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 종목, 자, 4CS, BCNC, 진양폴리, ISC까지 해서 이렇게 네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종목들, 이거 외에도 종목 올라갈 종목들은 많죠. 제가 카톡방에서 별도로 좀 드리고 있는데 모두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다. 영상 하단 제목을 누르시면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로 가볍게 들어올 수 있고요. 어떻게 입장을 하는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카톡 남겨주세요. 그러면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전화 계속하면서 그렇게 귀찮게 안 할 거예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정확하게 딱 연락드려가지고 카톡 입장만 안내해드리고 바로 끊을 거예요. 업무에 전혀 방해 안 되실 거니까 걱정 마시고 편하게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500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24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2차전지 AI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1억 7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80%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4,100만 주예요. 1억 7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4,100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1억 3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200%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1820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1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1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1820만 주로 몇 프로? 200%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3배, 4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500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